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도전활동 높이뛰기 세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는 가위뛰기, 그 다음에 등으로 뛰는 배면뛰기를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엎드려 뛰기를 해볼 거예요. 어, 뭐 세 개 중에 선생님 어느 게 제일 좋아요? 라고 얘기하면요, 어, 친구들이 편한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가위뛰기를 하던 배면뛰기를 하던 오늘 배우는 엎드려 뛰기를 하던 어, 친구들이 가장 자신 있고 가장 기록이 좋은 동작이 여러분들한테 가장 효율적인 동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엎드려 뛰기, 예, 등을 하늘로 배를 땅으로 해서 이렇게 엎드려 뛰기를 같이 한번 해보면서 높이 뛰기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하고 올게요. 네, 어, 단순히 우리가 그냥 제자리에서, 예, 서전트 점프라고 제자리에서 높이 뛰는 거는 그 높이만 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어, 저렇게 발을 두고 그걸 건너 넘어서 높이 뛰기 측정하다 보면, 어, 단순히 뛰어넘는 것뿐만 아니라 최대한 바에서 내 몸을 닿지 않게, 그러면서도 가장 높게 뛰다 보면 여러 가지 근육들, 여러 가지 관절들을 이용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높이 뛰기를 많이 연습을 하면 운동신경이 더 좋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체육 선생님 모시고 한번 높이 뛰기, 엎드려 뛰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불러볼게요. 체육 선생님! 나! 띵띠딘. 아, 체육 선생님, 뭐 하십니까?
네. 어, 매트와 친해지고 있습니다.
아,
매트와 친해지기.
자, <laughs> 엎드려?
엎드려.
예, 엎드려 뛰기 시작! 빨리 나오세요.
아, 네.
자, 최선이 오셨습니다. 예, 누, 누워보고 싶죠? <laughs> 아니, 저도 여기 누, 누, 눕는 거 되게 좋은데 여기 누울 때마다 선생님한테 혼났어요.
아,
왜 혼내지 근데?
바람 빠진다고?
이거 바로 다시 사는데 왜 여기 누우면 안 되지? 왜 혼났지 내가?
음, 안방이 아니니까?
글쎄, 저도 여기서 누워있다 많이 혼났는데 왜 친구도 여기 있으면 내려가라고 하는데 왜 그러지?
아, 매트에 먼지가 많아서 기관지 안 좋으니까 큰 선생님의 아, 스승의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뭐?
자, 어, 우선 엎드려 뛰기 하기 전에 기본 동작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엎드려 뛰기는 다리를 높게 들어서 요렇게 예, 건너는 건데요. 가위뛰기랑 차이가 있다면 가위뛰기는 요렇게 돼서 이 밑으로 선이 지나갔다면 엎드려 뛰기는 여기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높게 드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요. 예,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허들 또는 뭐 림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선 다리를 높게 뛰어서 넘어가는 연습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요런 이제 바를 설치해 놓고요. 어, 오른발 잡이는 예, 오른발 잡이는 오른발 높게 들고 왼다리로 도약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오른다리부터 넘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어, 이렇게 와서 그냥 허들 넘듯이 폴. 예, 어, 다리를 하나씩 사뿐히 사뿐히 넘어가면서 몸이 가위뛰기는 뛰고 나서 그대로 왔다면 엎드려 뛰기는 요렇게 돌아야 돼요.
돌아요.
자, 슉. 오, 오, 오.
후, 자,
오, 괜찮은데? 후, 짜.
오, 어, <laughs>
자, 요렇게 도는 게 다른 거예요. 자, 매트 위에서 이렇게 뜀틀을 두고요. 얘를 넘는데 가위뛰기는 요렇게 넘었죠. 예, 엎드려 뛰기는 요렇게 해서 매트에 등이 닿아야 돼요. 예, 등이 닿아서 여기 줄을 쳐다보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도도돈 후이 후이. 자, 요렇게 넘어지는 연습부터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거예요.
후이,
이러면 삐. 예, 요렇게 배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예, 누워야 돼요.
돌아야지.
후이. 어,
어, 이거 유도의 낙법 아닌가요? 낙법?
어, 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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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빠가 됐는데?
낙법 아니야, 낙법.
예, 다리를 들어서, 그래서 이 다리를 들어서 높게 들어서 슉, 오,
오,
해서 눈으로 이 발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감싸듯이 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기본 동작이 익숙해졌다면요, 이제 실제로 받침을 치우고 엎드려 뛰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엎드려 뛰기는 배면 뛰기처럼 이렇게 곡선으로 올 필요가 없고요. 바로 직선으로 와서 몸을 틀어서 넘는 겁니다.
삐. 오.
너무 많이 남는데? <laughs>
어, 한 이 정도 남는데, 이 정도?
자, 보여줘. 어! 오, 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무릎이 다 왔어요. 자, 그럼 한 동작씩 알아볼게요. 제일 먼저 도움 닫기. 예, 도움 닫기는 그냥 편하게 스텝을 맞춰서 뛰어서 마지막 스텝이 왼발, 그러니까 선생님 오른발 제배 왼발이 바에서 한 걸음 정도, 예, 여기 올 수 있게 타이밍 맞췄다가 힘을 주면서 도움 닫기를 하면 됩니다. 자, 발구르기는요, 여기에서 그때 체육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앞꿈치를 뛰는 게 아니고 뒤꿈치부터 발 전체가 닿은 상태에서 오른발을 최대한 높게 들어 올려야 돼요. 그래서 쭉 들어 올린 상태가 발구르기. 자, 공중 동작은요, 여기서 왼발을 최대한 높게 도약한 다음에 발을 쳐다봐야 돼. 이렇게 쳐다보고 재빨리 뒤집는 게, 오! 최대한 이 발을 감싸면서 돌아주는 게 공중 동작입니다.
네.
착지! 착지는요, 등이 먼저 닿아야 돼요. 눕는다는 생각으로, 바닥에 있는 스티커를 등에 붙인다는 생각으로 몸을 돌려서 발을 쳐다본 사람 누워서 등으로 떨어져야 돼요. 이때 고개를 이렇게 들고 있으면 목이 다치겠죠? 이때 고개는 배꼽을 쳐다보면서 목을 안전하게 보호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
자, 높여, 높여, 높여.
오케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이거 뭐야?
도전! 오!
우와. 이만큼 남아.
어머, 내가 못해서 안 하나? 안 해서 못하지?
우와.
<laughs> 팔, 팔, 팔.
팔?
자, 이렇게 우리 엎드려 뛰기를 한번 배워봤는데요. 그 밖에 친구들이 생각을 했을 때, 아, 이렇게 뛰면 더 높게 뛸 수 있겠다라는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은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이 좋은 대로 뛰면 됩니다. 창의적인 방법을 한번 넘어볼게요. 음.
음. 아, 제가 그거 하려 했는데. 아, 안 났어요.
다섯? 오!
아, 엉덩이 났네.
구네, 구네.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엉덩이, 엉덩이.
아, 엉덩이!
이런 식으로 친구들 어, 뭔가 창의적이고 자기의 어떤 신체에 맞는 동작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안전입니다.
예, 어, 그래서 안전한 자세, 동작을 우리 가위뛰기, 배면뛰기, 높, 그다음 엎드려 뛰기 이렇게 배운 겁니다.
엎드려 뛰기.
오늘 이렇게 높이 뛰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뛰기는 뭐였죠?
바로 엎드려 뛰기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친구들 자기 동작 그리고 높이, 기록 도전을 해보면서 어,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성취감 느꼈으면 좋겠고요.
네, 바로 안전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예, 안전에 유의하면서 준비 운동도 잘하고 친구들끼리 장난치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만날 때까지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네, 오늘도 여러분의 도전이 계속되길 응원합니다.
체육 수업은 계속된다.
온라인으로 채, 개.
온 높이 뛰기.